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즐겁고 행복한 그런 일들이 여러 가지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모든 게 즐거우면 즐거움으로 시작해서 즐거움으로 끝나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즐거움의 종류는 여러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가 술을 마시는 즐거움이라는 거는요, 술을 마실 때 그 즐겁고 행복한 순간이 한 시간이었다면 그 다음날 술이 깰 때의 그 고통도 한 시간이나 혹은 한 시간 이상의 고통이 뒤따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실 땐 즐겁고 재밌었지만요, 다음날 일어났을 때 숙취로 인해서 속도 괴롭고 머리도 띵 하고요, 뭔가 좀 하루 종일 멍하면서 깨름직하게 몸이 안 좋은 그런 상태가 꽤나 여러 시간 유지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술 같은 거는요, 즐겁게 시작해서 끝은 별로 행복하지 않게 끝나는 게 술 마시는 그런 순간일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운동 같은 건 어떻습니까? 뭐 예를 들면은 헬스클럽에 가서 운동을 할 때 어때요? 시작할 때 일단 집에서 나서는 것부터도 가기 싫고 막 억지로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운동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뛸 때도 처음부터 즐거운 마음으로 뛰겠지만 사실 뛰고 있는 그 순간은 그저 행복하기보다는 고통스러운 것 중에 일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완주를 다 하고 나거나 아니면 1시간 동안 헬스를 열심히 하고 나서 끝날 때쯤 되면 그거야말로 완주했거나 완성했다는 그 느낌과 쾌락은 그 무엇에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기쁨은 말할 수 없이 환희의 기쁨을 느낄 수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운동 같은 건 시작은 안 좋지만 끝은 너무 행복한 즐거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술이나 운동에 관해서 제가 예를 드렸지만은요, 시작과 끝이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좋게 시작해서 좋게 끝나고 행복하게 끝나는 게 있다면 저는 바로 부부간에 혹은 사랑하는 사람끼리 나누는 잠자리가 바로 시작도 좋고 끝도 좋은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년이다 그러면 중년의 특징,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잠자리 생활을 오래오래 하다 보니 정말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는 잠자리가 유지되는 경우가 꽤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시작했다면 저렇게 저렇게 해서 저렇게 끝나고, 요거 했으니까 다음에 뭐 하겠지? 뻔한 예측을 다 할 수 있는 게 우리 중년들의 잠자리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제가 오늘요, 뻔할 뻔짜에 요렇게 시작해서 요렇게 끝난다, 이거 틀을 완전히 깨버릴 수 있는 잠자리에 특별한 이벤트 같은 것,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들으면서 중년 부부의 그 조금 지루하고 따분한 그 잠자리에 지루함을 확 깨버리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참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좋아요하고 구독이요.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꼭꼭꼭 눌러주시면 오늘도 영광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늘 먹는 쌀밥이 지루하다면 보리밥은 어떨까요? 라는 말씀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늘 평상시에 나누는 일상적인 잠자리가 아닌 특별한 잠자리로 만들어 보세요 라는 말씀인데요. 우리가 농담처럼 이런 농담 하지 않습니까? 아유, 어떻게 맨날 쌀밥만 먹냐? 보리밥도 먹고 가끔은 외식도 하고 그래야지 라는 이야기를 뭐 그냥 농담으로 친구들끼리 가끔씩 툭툭 던지는 말 있지 않습니까? 어디까지나 이건 농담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남성분들 다양한 여러 가지 잠자리에 관한 환타지가 있지 않나요? 그런데 우리 남성들만 그런 환타지를 갖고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 중년 여성들도요, 성욕이라는 게 있고 그 욕구를 마음속에 갖고 있기 때문에 여성들에게도 특별한 환타지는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여성들이 특히 제가 중년의 여성들에게는 부드러운 잠자리를 하셔야 됩니다. 또 혹은 분위기를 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종종 드리긴 했지만 여성들도 더러는 늘 똑같은 그런 느낌의 부드러움보다는요, 아주 가끔씩은 뭔가 쌈박하고 새로운 느낌의 잠자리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아주 가끔씩이요. 그래서 이런 제안을 드려봅니다. 일반적으로 남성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여자는요, 어린 여자도 아니고 예쁜 여자도 아니고요, 처음 본 여자를 좋아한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잠자리에서 사랑을 부인과 나눌 때 처음 본 여자와 사랑을 나눈다라는 상상을 하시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상상입니다. 네, 상상을 하시면서 잠자리를 한다 싶으면 어떻겠습니까? 진도 나가던 대로 부드럽게 유연하게 상대를 배려하고 이런 식으로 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의 욕구를 먼저 처음 본 여자에게 채워버리고 싶은 그런 상상을 하면서 사랑을 나누고 싶으실 것인데요. 그래서 가끔씩은요, 부드럽게 찬찬히 느리게 보다는 아주 가끔씩은 세고 강하게, 그리고 뭔가 여태까지 하지 않았던 새로운 다른 거를 막 시도하면서 마구마구 세차게 한 번쯤은 사랑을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물론 이게 날마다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그렇게 세게 한다 그러면 정말 여자 너무 힘든 그런 상황이 될 텐데요. 그거 말고 가끔씩 어쩌다 한 번씩 어떤 이벤트처럼 오늘은 처음 본 여자와 사랑을 하고 있는 거야 라는 상상을 하시면서 내 여자가 아니다, 처음 본 여자다, 이런 상상으로 집에서 부부끼리 그런 사랑을 나누시는 그런 날도 아주 가끔씩은 가져보십시오. 그러면 또 다른 느낌과 쾌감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아주 대담한 잠자리를 한번 나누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는 제안을 드려봅니다. 우리가 가끔씩 영화 같은 거 보면은요, 아주 화끈하면서 그리고 아주 막 정말 아주 요사스러운 그런 잠자리가 한 컷씩 나오는 영화들이 있습니다. 그런 장면 중에 이런 장면들 나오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지 않으십니까? 갑자기 여자의 옷을 확 잡아 뜯어냅니다. 그러면서 옷을 확 벗깁니다. 물론 옷이 찢어지겠지요. 그러면서 여자를 침대로 확 밀치고 그 위를 확 덮쳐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막 죽을 둥살둥 열심히 사랑을 합니다. 여자들이요, 아주 귀하게 대접받고 귀부인처럼 그런 소중하게 대접받는 그런 사랑의 잠자리를 모두들 원하지만 가끔씩은요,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렇게 화끈하게 확 덮치면서 과하게 세차게 한번 사랑을 나누어 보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을 나누다 보면은요, 잠깐 지루했던 그리고 뭔가 욕구가 잠들어 있던 것들이요, 어느 순간 확 살아나는 계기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잠자리로 연결될 수 있으니까요. 가끔은 영화에서 보셨던, 제가 지금 말씀드리지 않았던 다른 여러분들이 보셨던 어떤 한 장면처럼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제안 드려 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과한 잠자리가 자주자주 있으면 또 너무 힘들어지니까요. 어쩌다 어쩌다 가뭄에 콩나듯 어쩌다 한 번씩만 그렇게 세차게 강하게 사랑을 나누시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지루해진 잠자리의 응급처치법 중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끔씩 아내가 잠자리를 귀찮아하고 자꾸만 피하면서 안 하려고 할 때는요, 하자고 막 덤비기보다는 본인의 그 소중한 그곳이 우람하게 벌떡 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옆에 가서 누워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 그냥 하자라고 말하지 말고요, 그냥 여성의 그 여러 가지 좋은 점을 자꾸 칭찬해 주십시오. 옆에 누워서 피부를 이렇게 스치면서 와, 비단결이 따로 없네, 너무나 보드랍다, 몸이 어쩜 이렇게 아직도 맨질맨질하고 예쁠까, 라는 둥 하면서 여러 가지 좋은 느낌의 이야기들을 자꾸 툴툴 말을 던져 보십시오. 그러면은요, 전혀 마음이 없고 하고 싶지 않고 귀찮다고 하는 여성일지라도요, 그렇게 본인을 향한 끝없는 찬사의 이야기를 들으면은요, 그 순간 갑자기 귀가 얇아져서요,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이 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하기 싫다고 안 된다고 피할 때 그래 너 잘났어 하기보다는요, 가끔씩은 이렇게 그저 하자라고 달려들지 마시고 응급처치법으로 본인의 그곳을 보여주면서 다정히 다가가는 모습 또한 굉장히 좋은 잠자리의 계기를 만들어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렇게 다가가면 여성이 긴장을 풀면서 더 적극적으로 그날 밤을 유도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시작되는 잠자리에 남성분들 이렇게 한마디 해보십시오. 당신이 너무 예뻐서 금방 쌀 것 같아. <laughs> 네, 그러면 모든 게임은 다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도 아름답고 행복한 잠자리 잘 완성하시길 바라면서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